아멘.
헌신, 두 가지 종류로 설명이 될 수 있는 것 같아요. 첫 번째 종류는 마치 토양에 우리가 뭔가 심고 거두는 원리를 비춰볼 때 첫 번째 헌신의 종류는 토양을 정리정돈하여 심을 수 있도록 준비하는 헌신이 있을 수 있습니다. 즉 이미 주어진 은혜 위에서 하나님과의 관계 중심의 삶을 사는 헌신이죠. 하나님을 몰랐던 자들이 하나님을 알아가게 되고, 예수 그리스도를 따르지 못했던 자들이 예수 그리스도를 따르는 삶으로 이렇게 전환되어져 가는, 그게도 분명히 헌신이 필요합니다. 세상 유혹과 그런 오락과 습관들, 또한 살아왔던 모든 삶을 뒤로, 뒤로 두고 돌아서서 주님을 따른다는 것, 물론 그것이 성령의 능력으로 헌신, 희생, 수고라는 것을 통해 열매를 맺게 되는 것이지만, 은혜 받은 자들에게 요구되는 지극히 당연한 반응으로서의 책임이며 자세입니다. 그래서 주님을 몰랐던 자들이 주님을 알아가게 될 때 이제 정상적인 그리스도인의 삶, 정말 삶의 우선순위로서 하나님과의 관계를 맺으며 예배자, 기도자의 삶을 살아가면서 그 토양 자체가 이제 가시덤불과 같고 혹은 길가와 같고 돌밭과 같은 그 토양들이 이제 옥토로 바뀌어져 가는 그 헌신의 은혜가 있다는 것이죠. 그렇다면 두 번째 종류의 헌신은 뭐겠습니까? 이제 거기에 심겨지는 것입니다. 토양이 먼저 준비되어져야 됩니다. 토양이 먼저 바뀌어져야 됩니다. 토양이 먼저 옥토가 돼. 그래서 여러분, 인내하며 기도하는 게 중요한 거예요. 가정에서 드려진 예배가 중요한 것입니다. 하나님과의 그 관계 중심의 삶이 중요한 것입니다. 말씀이 중요한 것입니다. 주님을 따르고자 하는 그 자세가 갖추어져야만이 따르는 길에서의 섬김과 희생과 헌신, 베풀고 나누고 섬기듯 심는 그 은혜, 헌신의 은혜를 누리게 되는 것입니다. 정리정돈된 토양에 심겨지는 헌신, 일용할 양식을 제외한 전반적인 물질의 그런 시간, 전반적인 시간의 양이, 물질의 양이 사명의 길에서 쓰여지는 것입니다. 사명에 따른 길에서 쓰여진다는 것은 사명 감당을 위해 나에게 주어진 어떤 것이든 시간과 물질을 기꺼이 내어놓고 헌신하는 것, 희생하는 것, 내 먹고 마시고 입는 문제보다 하나님 나라가 우선이 되어서 당연히 그 일꾼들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는 하나님 은혜를 누리는 것이죠. 그래서 토양으로 비유하자면 가시덤불 같고 재리, 유혹, 그런 욕심, 정욕에 뒤덮여 있던 내 인생, 또한 돌밭과 같이 뭔가 뿌리를 내리지 못하는 잘못된 습관들과 문화들이 자리 잡고 있어 말씀이 자리를 잡지 못하는 그런 상황들, 또 길가처럼 아예 딱딱하게 굳어져서 뿌려지면 마귀가 채워가 버리는 그런 안타까운 상황에 주님을 의지하고 주님을 신뢰할 때 그 헌신을 통해 토양이 옥토로 바뀌어지게 되는 것이죠. 그리고 그 바뀌어진 옥토, 바뀌어진 토양, 버려지고 죽여지고 주님을 따르게 될 때에 그제서야 우리는 사명에 따른 시간이든 물질이든 전반적인 내 삶의 모든 것들이 하나님 앞에 드려지게 됩니다. 심겨지게 됩니다. 그리고 그것이 열매를 맺게 되는 것이죠.
그래서 하나님, 하나님의 백성들은, 하나님 나라 일꾼들은 심는 자들이라고 성경이 말합니다. 그리고 그 심는 자들에게 하나님은 심을 씨앗과 양, 일용할 양식을 주신다라고 말씀하는 거예요. 고린도후서 구 장 구 절에 십 절 말씀 함께 선포합니다.
기록된 바 그가 흩어 가난한 자들에게 주었으니 그의 의가 영원토록 있느니라 함과 같으리라. 심는 자에게 씨와 먹을 양식을 주시는 이가 너희 심을 것을 주사 풍성하게 하시고 너희 의의 열매를 더하게 하시리니.
그러므로 오늘 우리 삶에 풍성한 은혜의 열매는 내 잘 먹는 데 있지 않고 심는 것에 있는 것이에요. 심는 것이. 내가 얼마나 헌신하는가, 내가 얼마나 희생하는가, 내가 얼마나 충성하는가, 그 모든 것들에 성령 하나님은 관심을 두시고 우리와 함께 동행하기를 원하시는 겁니다. 그래서 하나님은 지금도 나에게 그 은혜를 베풀기를 원하시는 거예요. 지금도 나에게 헌신의 기회를 보여주기를 원하십니다. 나에게 희생의 기회를 보여주기를 원하시고, 나에게 수고하고 주님을 온전히 따를 수 있는 기회를 보여주기를 원하시고, 그것을 사모하는 자에게 그것을 따를 수 있는 힘을 주시고 재능을 주시고 용기를 주시고 믿음을 주시고 물질이 필요하면 물질을 주셔서 심는 그 일을 통해 풍성한 열매를 맺게 되신 거예요. 그래서 오늘 우리 삶에 그런 건강, 내가 정말 그리스도인으로 건강한 삶인가 아닌가는 두 가지로 보면 압니다. 첫 번째, 토양 관리를, 토양 정리 정도는 어떻게 하고 있는가? 평상시 신앙생활이, 주님과의 관계가 옥토처럼 정말 주님의 음성을 들을 수 있고 주님의 음성이 심겨질 수 있는 그런 땅으로 관리되어지고 있는가? 그 헌신의 은혜가 필요하고, 두 번째, 그런 관리되어져 있는 그 토양 위에 성령 하나님께서 무엇이든지 심겨질 수 있도록 은혜를 주실 것인데, 무엇이 꿈이 될지, 무엇이 비전이 될지, 무엇이 기도 제목이 될지 하나님이 말씀해 주실 것인데, 그 심을 것을 통해 의의 열매가 풍성하게 맺히게 될 때에 심는 자에게 일용할 양식이 걱정이 아닌 더 놀라운 하나님 나라를 보기, 보고자 하고 더 헌신하고자 하고 더 나부터 희생하고자 하는 은혜를 누리게 되는 것입니다. 또한 헌신이라 하면요, 대개의 경우 나중에야 깨닫게 되는 기회로 나타날 때가 많아요. 무슨 말이냐면, 예를 들면 이런 거예요. 헌신할 때는 헌신한 줄 모르고 헌신하게 됩니다. 그저 주님과 몸된 교회를 사랑하기에 섬길 수 있어 감사할 뿐이었습니다. 무엇을 바라고 원해서 했다기보다는 그저 은혜 주셔서 무엇이라도 할 수 있어 행복한 것이었습니다. 누군가 해야 하는데 마땅한 사람이 없어서, 정말 실력도 없고 자질도 없는데 누군가는 해야 되는데 마땅한 사람이 없다 하니까 그럼 나라도 하지, 실력 없어도 나라도 그 자리를 지키고 나라도 기도하지 하면서 하나님 앞에 나아갔을 뿐인데 하나님 그걸 헌신으로 여겨주셨다는 거예요. 뭐라도 하지 않으면 안 될 것 같은 뜨거움에 기꺼이 섬기는 것. 그런데 나중에 지나고 보니까요, 지나고 보니까 하나님 그것을 헌신으로 여겨주시고 엄청난 은혜를 갚아주실 때가 있더라는 겁니다.
제가 우리 이천십삼 년 성탄절에 저희 교회에 와서 제가 이번 보니까 지금 이 기간이 저희 교회 온 지 지금 만 여러분 칠 년째가 됩니다. 사, 오, 육, 칠, 팔, 구, 십, 예, 딱 만 칠 년. 하, 주님이 가까이 오고 계십니다. 뒤를 돌아보면 얼마나 빠른지 몰라요. 그때 이제 청년대학부 사역자로 와서 십 개월 정도 시간을 보냈을 때 이제 그때 우리 담임 목사님, 원로 목사님께서 안 되겠다, 삼 년 뒤에 확인하려고 하는 거 지금 당장에 확인하자 하시면서 이제 그때 이제 후임 목사 절차를 당회와 재직회와 공동의회를 거치면서 이렇게 결정, 하나님께서 결정해 주셨죠. 그 공동회가 마치는 주일 저녁입니다. 주일 저녁 예배 공동회의 이제 투표 끝나고 후임 목사로 결정이 되었을 때 이제 사택에 가서 좀 무릎 꿇고 감사한 마음에 기도하는데 만감이 교차하더라고요. 내가 이게 지금 교회에서 이렇게 세운다 해서 덥석 이 자리에 정말 내가 서도 되는 것인지, 자격 없는 제가 과연 이게 맡아도 되는 것인지, 그런 한편으로 또 생각하면 너무 감사한 거예요. 참 제가 뭐라고 이게 참 그래서 한편 너무 부담이 되면서 한편 너무 감사해서 그렇게 만감이 교차하면서 하나님 그래도 감사합니다 이렇게 기도하는데, 그때 저에게 뜬금없이 예전에 너 헌신했던 것을 내가 기억하고 있다 그렇게 얘기하세요. 그래서 그게 뭐, 뭘까 이렇게 생각해 봤는데, 제가 유학을 갔을 때에 유학을 갔을 때에 그때 사, 만 사 년을 제가 그 교회에서 우리 목사님을 섬겼던 적이 있는데, 그때 그 교회 사실 사역자들이 한 스물두, 세 분 정도 계셨었어요. 그런데 한 이, 삼 년, 이 년 안에 이 사역자들이 다 나가고, 작년 성도가 그래도 한 천, 천오백 명 정도 출석하는 작지 않은 이민교회인데, 그게 사역자가 다 나가고, 다 나가고 담임 목사님과 저 둘만 남았는 거예요. 한 예로요, 제가 담임 목사님께서 이제 한국의 그 사역 일정으로 주일날 출타했을 때 전도사인데 다른 사역자가 없으니까요, 전도사인데 주일 대예배를 제가 섬겼던 적도 제법 많았었습니다. 또 사역자가 없다 보니까 아홉 시와 열한 시 두 번의 예배인데 아홉 시 예배를 드리고 이제 설교를 하고 내려오니까 인사하는데 우리 권사님 한 분이 전사님 화장실이 막혔어요 이러는 거예요. <laughs> 그래서 제가 지금, 지금 한 이십 분 뒤에 지금 설교하러 가야 되는데 가서 화장실을 뚫고 그리고 설교를 했던 기억도 있어요. 물론 그걸 잘했다는 게 아니라 참 특별한 경험이었어요. 참 주일 예배 두 번의 설교 전에 이러면 화장실 뚫, 뚫어 가기가 쉽지 않은 경험이에요. 참 우리 사역자들이 그걸 만들어 주려 해도 그거 쉽지 않은 일이에요. 그렇죠 여러분? 아마 제가 여러분한테 그런 부탁하면 여기 남아있는 목사님들 과연 몇 명이나 있을까? 물론 있을 줄 믿습니다. 아멘 안 하잖아요. 어쨌든 어쨌든 그때 그런 그러면서 저에게도 한 세 번 정도 내가 다른 사역을 가야 되는 것은 아닌가, 떠나야 되는 것은 아닌가. 사실 제 아내도 한 세 번째 제가 새로운 어떤 사역지로 출발을 했다고 했을 때 아내도 지금이 적기인 것 같다, 이제 우리도 내려놓고 새로운 사역 가자 했지만, 그날 밤에 하나님 저에게 인내해야 된다는 그 분명한 감동을 주셔서 끝까지 인내했었어요. 그래, 내가 주님이 새로운 길을 여실 때까지 나 안 나간다. 주님이 내가 갈 수 있는 가능성의 길이 아니라, 확률적으로 가능한 길이 아니라 하나님이 이 길이다라고 확실하게 열어주실 때까지 그럼 나 안 나간다. 그런 마음을 제가 세 번째 때는 가졌었죠. 그리고 그렇게 인내했었는데 나중에 저희 담임 목사님이 먼저 <laughs> 나가셨어요. 담임 목사님 나가시고 제가 그 교회에 남아있다가 새로운 목사님 오시고 제가 또 달라스로 공부를 하게 가게 됐는데, 후임 목사 되는 그날 밤에 뜬금없이 그때 그 인내했던 것을 기억하게 하시고 그것에 대한 어떤 하나님의 은혜의 답으로 오늘 후임 목사 되게 했다. 그런 감동이 제 개인적으로 있었어요. 사실 그때 그 헌신의 양으로 보자면 감히 한밭제일교회 제이 대 담임 목사, 후임 목사로서 세워지는 것과는 전혀 맞지가 않아요. 아니, 가치적으로 볼 때 그 고작 사 년 그냥 저는 그때 사역을 감당했던 것뿐입니다. 그냥 인내하며 주님이 이스라엘에서 있었던 것뿐인데 그때 그 주님이 그것을 그렇게 큰 열매로 갚아주실 것이라고는 전 상상도 하지 못했어요. 그러시면서 또한 이어서 제게 주신 감동은 우리 부모님 때로부터 심었던 것, 또한 저도 부족하지만 심었던 것에 대한 열매가 아직 남아있다 하시면서 기대치를 갖게 하셨던 그 하나님 은혜가 얼마나 감사한지 모릅니다. 그래서 생각해보면 야, 정말 그 별거 아닌 것을 귀하게 여겨주시고 그것을 하나님께서 더 놀라운 열매로 갚아주실 때마다 오늘 우리의 삶이 그렇게 자세가 바뀌어지는 것 같아요. 야, 그럴 줄 알았으면 그때 더 헌신할 걸, 그때 더 주님 사랑할 걸, 그때 더 주님 의지할 걸, 그때 더 주님을 기뻐할 걸, 그때 더. 근데 그때 우리 회상을 해보자고요. 그때 그 헌신은요, 누가 하라 해서 한 게 아니라 마지못해 하는 경우도 많았어요. 왜 사람이 없다 없다 하니까 그럼 나라도 좀 하지. 요즘 잊지 마세요. 교회가 크건 작든 간에 항상 사람 없습니다. 그렇게 자발적으로 헌신하는 사람 많지 않아요. 그러나 주님을 사랑하고 주님께 붙들린 사람은 내 실력, 내 자격, 내 자질 묻지 않고 누군가 해야 되는데 못하는 거, 그거 아파하면서 그 자리를 지키더라는 거예요. 주님을 기뻐하는 자들은 내가 뭐 능력이 있거나 은사가 있어서 가위를 감당하는 게 아니라 누군가 내야 되는데 할 사람이 없어서 가슴이 아파서라도 그 교회, 그 사역의 자리를 지켜내더라는 겁니다. 그리고 하나님은 그 헌신을 기억해 주셔서 나중에 하나님 더 놀라운 열매를 맺게 하시고 더 헌신할 수 있는 믿음의 사람들로 빚어가게 되시는 거예요.
우리 주일학교 교사들을 축복합니다. 여러분, 여러분의 그 헌신 하나님 다 기억하고 계십니다. 그래서 교회가 지금까지 이렇게 지켜져 왔고, 우리 믿음의 세대가 주님 만나고 있고, 또한 믿음의 세대들로, 믿음의 주역들로 자라나게 될 것입니다. 자격이나 자질을 묻는 게 아니에요. 종종 우리 사역자들 가운데, 우리 여기 계신 목사님들도 마찬가지인데, 그러는 거 자질이 없어서 목사 안수를 못 받는다고 제가 교만한 소리 하지 말고 무조건 받아라. 왜냐하면 자질과 자격이 있어 쓰임 받는 인생 없습니다. 주님 쓰시겠다니까 쓰임 받는 거예요. 자질과 자격을 따지면 참 부족하고 연약하고 부끄러워요. 천박하기 그지없고 미천하기 짝이 없는 자. 물론 이런 건 좀 잘할 수 있겠죠. 그러나 또 쓰러지고 넘어지고 제약을 생각하고 지난날의 하나님과의 관계를 생각하면 전혀 세워질 수 없는 자예요. 그러나 주님 쓰신다니까. 마른 막대기 같은 내 인생도 주님 쓰신다. 기꺼이 내어드리는 겁니다. 여러분, 믿음의 교회도 마찬가지. 우리 교회가 크, 규모가 크고 성도가 많다 해도 헌신자는 항상 필요합니다. 왜냐하면 많기 때문에 내가 안 해도 되는 게 아니에요. 지금 주님이 각 성도에게 물으시는 겁니다. 너는 어떻게 하겠느냐? 너는 주님 사랑한다면 너는 어떻게 하겠느냐? 그렇다면 오늘 우리의 관심은 뭐가 돼야 될까요? 뭐가 돼야 될까요? 하나님, 나 어디서 헌신할까요? 나 어디서 희생할까요? 나 어디서 주님께 주님의 은혜를, 은혜를 구하며 인내하며 섬길까요? 나 어디서 주님께 수고할까요? 주님, 저 자질 없어요. 자격 없어요. 실력도 없어요. 특별한 재능도 없어요. 그러나 주님 그래도 쓰신다면 쓰임 받고 싶습니다. 그게 바로 우리의 고백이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는 모든 헌신에 반드시 열매를 맺게 하십니다. 그때는 무언가 심는 헌신인 줄 모르고 그저 최선을 다한 것인데 하나님께서 이렇게 기억해 주실 헌신일 줄 몰랐다고 말하게 됩니다. 그때는 조금은 답답한 마음이 들어도 주어진 일이니 감당한 것인데 하나님께서 내가 원했던 일이다 하실 때 정말, 아, 하나님, 그때는 정말 내가, 이, 내가, 내가 이런 것까지 해야 되나 싶을 정도의 일이었는데 그걸 원했던 일이라 하시니 너무 감사할 따름입니다. 주님 원했던 일을 하마터면 놓칠 뻔했는데 그때는 할 사람이 마땅한 사람이 없다 해서 그저 나라도 맡아야 되겠다 싶어 담당한 것인데 하나님께서 누구도 자원하지 않은 일에 기꺼이 헌신해 주어 고맙다고 말해 주시는 겁니다. 내 자질 자격을 묻지 않고 누군가는 저 사역을 해야 될 텐데 그래서 사람이 없다 하니까 그럼 나라도 해야 되겠지 하고 헌신했더니 하나님께서 누구도 자원하지 않은 일에 기꺼이 헌신해 주어 고맙다라고 말씀해 주십니다.
그때는 왜 그리 인내했었는지 이해가 되지 않았는데 하나님께서 내가 원했던 자리를 지켜주어 고맙다고 그렇게 말씀해 주실 때가 있습니다. 그때는 몇 번을 그만두고 싶은 마음이었는데 하나님께서 나중에 믿음으로 잘 감당해 주어 고맙다고 그렇게 말씀해 주실 때가 있더라는 것입니다. 히브리서 십일 장 십일 절의 세 번역의 말씀과 이런 말씀이 있어요. 우리 함께 선포하겠습니다.
믿음으로 사라는 나이가 지나서 수태할 수 없는 몸이었는데도 임신할 능력을 얻었습니다. 그가 약속하신 분을 신실한 분으로 생각했기 때문입니다.
우리는 창세기 기록을 잘 압니다. 여호와의 천사들이 그 아브라함의 집에 방문했을 때 사라에게 그렇게 얘기했죠. 내년 이맘때 네가 아이를 갖게 될 것이다 했을 때 사라의 반응은요, 뭐였습니까? 웃었죠. 심지어 그 천사가 사라 너가 웃었다. 사라는 웃어놓고 안 웃었다. 왜냐하면 경수가 끊어진 자기 자신에 대해서 아기가 생긴다니까, 백 세에 가까운 여인이 그 아이를 갖는다는 건 불가능하니까 본인도 그냥 피식 웃었던 것인데, 그러나 하나님 아이를 주셨는데 그 사건을 지금 이렇게 얘기하는 겁니다. 그가 약속하신 분을 신실한 분으로 생각했다. 이게 무슨 말일까요? 믿음의 결과를 두고 걸어왔던 그 모든 길을 하나님은 최고로 평가해 주시는 거예요. 믿음의 과정 속에 그 사라가 믿음 없이 그냥 피식 웃었던, 물론 조금은 하나님을 신뢰하고 있었겠죠. 그러나 그 조금 신뢰하는 믿음을 하나님을 신실하게 의지했다라고 재평가해 주시는 겁니다. 히브리서 십이 장에 보면 모세 얘기도 마찬가지예요. 자기 욕심에 따라 돌로 애굽 사람을 쳐 죽임으로 광야로 쫓겨나게 된 것인데 하나님 그것을 이렇게 얘기합니다. 그리스도를 위하여 받는 능욕을 더 귀하게 여겨 그 왕자로서의 신분을 내려놓았다. 물론 결론적으로 해석하자 보면 그 왕자의 자리에서 내려와서 광야로 도망간 그것이 하나님 그렇게 재평가하시는 거예요. 오늘 우리의 헌신도 마찬가지입니다. 나중에 그렇게 주님께 평가될 줄 몰랐을 거예요. 모를 거예요. 그러나 하나님은 그 작은 것을 귀하게 여기시고 더 놀라운 은혜 길로 우리를 인도해 주시는 것입니다. 나중에야 그것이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헌신이었다는 것을 깨닫게 될 때에, 그래서 그때 그 자그마했던, 그리고 심지어 억지로 했던 헌신조차도 하나님께 기억되어지고 하나님께서 그에 따른 열매를 주신다는 것을 나중에 알게 될 때에 우리가 그렇게 고백하게 되죠. 그때 더욱 최선을 다해 섬겼어야 했는데, 그때 더욱 기도하며 즐겁고 행복하게 섬겼어야 되는데, 그때 더욱 기꺼이 자원하는 마음으로 섬겼어야 됐는데, 그때 더욱 인내하며 오직 주님만 바라봄으로 섬겼어야 되는데, 그때 더욱 자신을 쳐서 복종시키며 섬겼어야 했는데, 그런 후회를 나중에 하게 됩니다. 아쉬움과 죄송함을 하나님께 느끼게 되는 것이죠.
그리고 하나님께서 헌신을 귀하다 여겨주시며 인정해 주시면서 나를 기다려 주셨을 때에, 그때야 우리는 비로소 자기 생활에 얽매이지 않는 병사처럼, 법대로 경기하여 승리의 면류관을 얻고자 하는 경기자처럼, 때와 시기에 맞춰 심고 관리하고 거두어야 하는 농부처럼 지극히 마땅한 헌신의 자세를 가지게 되는 것입니다. 정말 그때는 억지로 부담으로 그냥 할 수 없이 그냥 나라도 해야 됐다 싶어서 감당한 것인데, 나중에 하나님 그것을 크게 여겨주시니까 아휴, 더 열심히 했었어야 되고 더 주님 사랑함으로 그리고 나를 쳐서 복종시키며 주님을 헌신 섬겼어야 되는데 주님 그것을 이렇게 귀하게 해주시고 열매를 주셨으니 감사합니다 하면서 그제서야 디모데후서에서 말하는 부끄러울 것이 없는 일꾼으로서의 자세를 가지게 되는 거예요. 그래서 철저하게 내 삶보다는 하나님 나라가 우선이 되며, 그래서 이렇게 얘기해요. 자기 생활에 얽매이지 않는 병사와 같이 법대로 경기하지 않으면 뭔가 내가 달리고 싶을 때 달리고 쉬고 싶을 때 쉬는 게 아니라 그 규칙과 룰에 따라 최선을 다하여 일 등 하려는 마음으로 달리는 경기자처럼 훈련하고 단련하는 그런 헌신의 자세. 또한 내가 심고 내가 원하는 때 심고 내가 원하는 때 거두는 게 아니라 철저하게 그 심음의 원리, 때와 시기에 맞춰 자기 자신을 쳐서 심어야 될 때 심고 밭을 매야 될 때 밭을 매고 거둬야 될 때 거두는 그런 성실한 그 농사일 자체가 우선이 되는 헌신의 자세, 농부의 자세를 우리도 가지게 되는 것입니다. 그러면서 오늘 성경이 이렇게 말합니다. 마침내는 주와 함께 무엇이든지 참고 견디며 심지어 고난당함도 마땅한 것인 줄 알아. 하나님을 더욱 의지하고 신뢰함으로써 살아도 주를 위해 살고 죽어도 주를 위해 죽는 헌신자의 삶을 기어이 살아갈 수 있도록 하나님 우리를 이끌어가고 계신다는 겁니다. 그래서 한번 정리해 볼까요? 헌신이 무엇인지도 몰랐어요. 그것이 심는 것인지 열매를 거둔 것도 모르고 그냥 예수를 믿었는데 어느 날 내 삶에 하나님 성령 하나님께서 기회를 보여주셔서 그래서 어떤 실력이나 자질을 따져 묻지 않고 누군가는 해야 되는데 할 사람 없다 해서 그냥 나부터 한 것인데 하나님 그것을 귀하게 여겨주셔서 큰 열매로 안겨주실 때에 아휴, 이럴 줄 알았으면 더 열심히 할 걸, 더 최선을 다했어야 되는데, 더 주님 섬겼어야 되는데, 나를 쳐서 복종시켰어야 되는데, 그런 아쉬움을 가지면서 그제서야 적극적인 헌신자의 자세, 하나님 은혜가 우리를 그렇게 변화시켜가는 겁니다. 하나님 은혜가 우리를 그렇게 바꾸어 가게 되는 것이죠.
헌신의 기회를 살핀다는 것은 풍성한 열매를 거두기 위한 하나님의 백성들의 당연한 자세입니다. 무엇이든 심겨질 수 없는 토양의 상태라면 하나님과의 관계 중심의 삶으로 전환되어져야 할 것입니다. 또한 하나님과의 관계 중심의 삶이 어느 정도 세워졌다면 일용할 양식 외 모든 물질과 시간은 하나님께서 기뻐하시는 사명에 따라 쓰여져야 할 것입니다. 이 이유를 위해서 지금 하나님과의 관계가 매우 중요한 것입니다. 항상 기본적으로 말씀 생활, 기도 생활, 또한 하나님의 교회를 섬기는 그 교회 생활, 하나님 중심의 삶을 살아갈 때에 심음의 기회는 그 관계 중심의 삶을 사는 이들에게 반드시 주어지게 됩니다. 토양이 관리되어지면요, 그 토양에 반드시 심겨지게 되는 것이죠. 기도와 말씀, 그리고 예배와 교회 공동체 내 사귐, 사귐과 교제를 통해 하나님을 즐거워하며 기뻐함이 우선되는 삶, 그들이 더 놀라운 심음의 헌신을 맛보게 되는 것입니다. 하나님을 즐거워함으로 기도하며 예배하는 이들은 반드시 공동체 내 사랑을 실천할 기회를 얻게 될 것입니다. 그것을 통해 하나님께서는 그 사랑의 실천을 머지않은 그날 맺게 하실 열매로 삼아주시고 더욱 풍성한 심음의 기회를 허락하시는데, 인생의 모든 심음의 때는 주님 한 분이면 충분하며 주님을 기뻐하고 즐거워하는 예배면 만족하며 주님께 언제든지 달려나와 아뢰고 대화하듯 기도하는 것이면 전부일 줄, 전부인 줄 아는 신앙의 모습이 항상 동반되어져 있습니다. 그러므로 예수 그리스도 그분을 목자처럼 따르는 것이 삶의 우선순위가 되어 말씀과 기도생활 그리고 교회 공동체 사랑의 실천을 통해 곧 맛보게 될 헌신의 열매들로 각 성도와 가정 그리고 교회가 기뻐하게 될 것입니다. 기뻐하게 될 것입니다. 코로나 사태로 우리 교사들이 준비했던 그 모든 것들이 제대로 섬겨지지 못한 안타까움, 우리 고등부 우리 김동기 집사님의 그런 아쉬움에 대해 정말 절대적으로 동감합니다. 그래서 여러분, 기도하면 될 것입니다. 기도하면 될 것입니다. 헌신해 주신 모든 교사들을 진심으로 감사합니다. 여러분의 그 헌신이 머지않은 그날에 하나님께 기억되어지는 헌신으로, 하나님께 기억, 그래서 히브리서 육 장 십 절에 뭐라 합니까? 하나님은 불의하지 아니하사 너희가 성도들을 섬긴 것과 이제도 섬기고 있는 것을 결코 잊지 아니하시느니라. 특별히 여러분, 뭔가 누군가가 함께 사역하자, 우리 장로님이, 권사님이, 또 집사님이, 혹은 우리 사역자들이 이런 사역에 함께 동참하자 할 때 적극 참여해 주십시오. 자격이나 자질로 참여할 수 있는 게 아니라 주님 사랑하기 때문에 기회가 나타난 것입니다. 주님을 섬기기 때문에 동료된 것입니다. 그럴 때마다 적극 헌신하고 수고하는 기쁨을 통해 나중에 맛보게 될 열매도 기대하시되 지금 이 헌신의 기회를 주신 하나님께 감사하면서 주님과 멋진 동행을 이루시기를 축복합니다. 만약 그런 마음이 없다면 주님께 달려나와 은혜를 구하십시오.
예배의 자리가 살아날 수 있도록, 기도의 자리가 살아날 수 있도록, 하나님과 관계가 살아날 수 있도록 간구하십시오. 하나님께서 더 풍성한 열매와 능력으로 우리 모든 성도들에게 열매를 거둘 수 있는 헌신과 희생의 기회를 베풀어 주실 것입니다. 이 시간 동서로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여러분, 여러분 가정에서 소리내어 기도할 수 없는 거 여러분 안타깝게 생각하십시오. 물론 할 수 있다면 뜨겁게 기도하셔야 돼요. 우리가 공간이 밀집되어 있다 보니까 정말 교회에서만큼 이렇게 뜨겁게 기도하지 못하는 걸 여러분 늘 안타까워하면서 하나님, 이 코로나 사태가 어서 종식되게 하여 주시고 마음 놓고 뜨겁게 기도하는 우리의 예배, 공동체 예배가 회복되어지고 최고의 예배가 놓쳐지지 않도록 기도하시면서 아울러 하나님, 나에게도 헌신의 기회를 베풀어 주옵소서. 나에게도 더 귀한 희생의 기회를 베풀어 주십시오. 나에게 더 놀라운 수고의 기회, 주님 더 사랑할 기회, 그래서 하나님의 의의 열매들이 풍성하여 심는 자들에게 씨와 먹을 양식을 주시는 하나님의 영광을 보게 해달라고 주님 찾고 함께 기도합니다. 주여. 주.